북쪽 이스라엘 나라를 아합 왕이 다스리고 있을 때였어요. 아합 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의 이세벨과 결혼했어요. 그러자 왕비가 된 이세벨은 바알이라는 거짓신을 이스라엘에 가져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모두 바알신을 믿어라.
큰일이에요. 아합 왕이 이세벨의 말을 듣고는 백성들이 바알을 믿게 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아합 왕에게 보내셨어요.
왕이시여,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몇 년간 비가 오지 않을 것입니다.
바알이 비를 내려준다고 믿었던 아합 왕은 그 말에 화가 났어요. 하지만 엘리야의 말대로 정말 이스라엘 땅에 비가 오지 않았어요. 벌써 며칠째 비가 오질 않아. 사람들은 하늘을 보며 한숨 지었어요. 땅이 말라 마실 물이 없었어요. 곡식들이 자라지 않아 먹을 것도 없었어요.
다 엘리야 때문이야. 엘리야를 당장 찾아라.
아합 왕은 잔뜩 화가 났어요.
엘리야, 빨리 여기를 떠나 그릿 시냇가로 가서 숨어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보니 그곳엔 아직 졸졸 시냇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엘리야야, 시냇물을 마셔라.
까마귀들이 떡과 고기를 아침 저녁으로 물고 와서 떨어뜨려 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안전하게 숨겨주셨어요. 또 마실 물과 먹을 것을 주셔서 돌보셨어요. 하지만 얼마 후 그릿 시냇가도 모두 말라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사르밧으로 가거라. 이제 내가 과부를 통해 너를 먹일 거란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르밧에 갔어요. 사르밧에 도착하자 가난한 과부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어요. 엘리야가 과부에게 부탁했어요.
내게 물과 떡 한 조각을 주겠소?
엘리야의 부탁에 과부는 깜짝 놀랐어요.
가뭄이 심해서 저도 먹을 것이 없어요. 겨우 딱 한 번 먹을 만큼의 밀가루와 기름밖에 남아있지 않은걸요.
걱정하지 마시오. 하나님께서 비가 올 때까지 이 집에 밀가루와 기름이 없어지지 않게 하실 겁니다.
과부는 남은 밀가루와 기름으로 빵을 만들어 엘리야를 먹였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그 집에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채워주신 거예요. 말씀대로 하나님은 과부를 통해 엘리야를 먹이셨어요. 가뭄으로 모두 굶주릴 때 하나님을 믿은 엘리야는 특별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았어요. 바로 까마귀와 과부를 통해 돌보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나도 돌보세요. 엄마 아빠를 통해 먹이시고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